그러니까 결국 배터리는 어디든 다 필요한데, 소위 말하는 나르는 택시, 드론 택시라고 하는 유인 비행체, 사실은 헬리콥터 나온 지가 뭐 100년도 넘었지만 지금 사용 못하는 이유가 전기로 가는 가벼운 기술이 없어서 그런 거고요. 이제는 배터리 관련된 기술이 나왔기 때문에 대형 드론 쪽의 시장이 이제 앞으로는 그런 시대가 되면 전기차만큼 배터리를 많이 사용하게 될 거고, 보잉사라든가 뭐 에어버스 이런 비행기 회사에서는 배터리로 나르는 비행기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배도 엔진이나 기름을 쓰지 않고 전기로 가는 배, 잠수함 그런 거로 다 전환이, 소위 말해 전동화 시대라고 해요. 전동화 전환 정책에 의해서 모든 모빌리티, 이동체가 다 배터리로 가는 그런 시대가 되기 때문에 사용처는 뭐 굉장히 많습니다. 좋은 배터리는 고성능 배터리죠. 고성능 배터리라고 하면은 오래 쓰고 수명이 길고, 수명이 길다는 건 용량이 높은 건데 누구나 이제 고성능 배터리를 원할 수밖에 없고, 다만 이제 그게 안 되는 이유는 고성능이 되면 그만큼 안전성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차세대 배터리 개발은 거의 성능과 안정성 두 가지를 다 잡아내는 형태로 개발이 되는데, 서로 이제 trade-off 관계가 있어가지고 성능을 높이면 안정성이 떨어지고, 안정성을 높이면 성능이 떨어지고, 이렇게 돼서 개발이 이제 어려운 상황이고요. 그랬을 때 저희가 그거를 극복하는 핵심 기술로 저희가 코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코팅 기술로 각각의 문제점을 잡아내는 그런 형태로 저희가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소재 기업이다 보니까 소재는 뭐 합성하고 분석하고 이런 게 되게 많거든요. 보통 소재 분석 장비가 워낙 고가고 또 고도 분석이 들어가기 때문에 중소기업 또 벤처기업도 하기 어려운데, 이번에 나노기술원하고 같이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거기에 비싼 장비들이 많아요. 그거를 같이 활용해서 개발에 도움을 얻은 경우가 되겠습니다. 저희가 배터리를 개발하지만 저희가 사용하는 기술 중에 이제 한 분야는 반도체 코팅 기술이 들어가기 때문에 나노기술원과는 그 전부터 좀 협업을 하고 있었고, 또 한 가지는 거기에 반도체 소재 고도 분석 장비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이제 같이 협력을 하고 있었고요. 그러다가 이 프로그램을 알게 돼서 나노기술원에서 제안을 주셨고 자금 지원을 받아서 협업을 하게 된 거고요. 저희는 아직 이제 아이템을 개발하는 중이기 때문에 사업화의 그런 실적이 있는 건 아닌데, 개발 과정에서 여러 가지 분석의 도움을 받아서 개발 납기를 앞당길 수 있다거나 저희가 분석하지 못하는 영역들을 같이 분석을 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 사업 연계해 주신 나노기술원의 김성수 실장님, 기업 지원 실장님이거든요. 창업 초기부터 여러 가지 협업도 하고 연구과제 기획도 같이 하면서 그런 쪽에서 이제 많이 도움을 받았습니다. 기업에 따라서 이 프로그램의 지원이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은데 초기 기업이나 연계가 꼭 필요한 사람들한테는 되게 큰 도움이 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다만 정부 자금이기 때문에 사용할 때 그런 편의성, 과제를 많이 한 기업들은 이런 걸 잘 알아서 하지만 또 처음 하는 기업들은 관련된 절차들을 사전에 미리 잘 알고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